나 삼성노트는 진짜 감성이 부족해. 감성이. 저기 어디 사과나라에서 감성이 풍부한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좋은 노트에서 폰트를 직접 바꿔서 쓸 수 있잖아요. 고쳐달란 얘기죠. 안녕하세요. 노트 필기앱의 진심인 유튜버 Techmong입니다. 제 채널에선 예전부터 이렇게 막 안드로이드 노트 필기 앱을 여러 개를 리뷰해봤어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신 앱은 아마 삼성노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노트 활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도 삼성노트 활용법은 많이 올리긴 했는데 지금은 최신 버전으로 그때와 좀 달라진 내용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그때 설명드리지 못했던 부분도 많이 있으니까 그 영상 다 보신 분들에게도 이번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영상에 사용된 모델은 갤럭시탭 에스 에잇 울트라 기준으로 할 거고 삼성노트 버전은 이렇게 되니까 참고하셔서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일단 다른 노트 필기앱 많은데 왜 삼성노트를 많은 분들이 쓰는지, 삼성노트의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다섯 개씩만 뽑아보고 가도록 할게요. 장점부터 나열하자면요. 일단 무료니까 접근성이 좋고요. 그리고 필기 반응 속도가 다른 앱에 비해 빠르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손글씨가 검색이 되고 손글씨를 텍스트 변환하는 기능을 삼성노트는 지원하고요. 필기와 동시에 음성 녹음이 가능하고 음성에 맞는 필기 내용을 또 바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스마트폰, 피씨, 태블릿 간 동기화가 가능하다는 게 아시다시피 큰 장점입니다. 그럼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삼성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PDF 저장 시 떨어지는 화질 및 호환성, 아쉬운 단축키 기능, 동기화의 불완전함, 그리고 폰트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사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막 두 페이지 미리 보기 안 되고 PDF 리더 기능 제대로 안 되고 정말 크리티컬한 단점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앞으로도 좀 많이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을 많이 갖추고 있는 게 이 삼성노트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기본 인터페이스에서부터 숨겨진 기능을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 삼성노트 리뷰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삼성노트는 폴더 아래 폴더 뭐 이런 것들이 잘 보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되게 직관적인 구조를 하고 있죠. 아쉽게도 폴더별로 이렇게 길게 눌러가지고 잠금 기능을 할 수는 없지만 노트별로 길게 눌러가지고 노트 잠금 기능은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안 유지가 많이 필요로 하신 분들은 이 기능 이용하면 좋으실 것 같은데 폴더별로 설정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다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보안 폴더 기능을 이용하는 겁니다. 위에서 바를 내리게 되면 여기 보안 폴더라는 걸 활성화시키고 나면 앱 바로가기에 이렇게 보안 폴더가 있거든요. 이걸 누르게 되면 지문이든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고요. 그러고 나면 여기 보안 폴더 마크가 그려져 있는 여러 앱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를 홈 화면에 추가를 누를게요. 그러면 이렇게 원래 삼성노트가 아니라 삼성노트 보안 폴더 앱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는 원래 삼성노트랑 별개로 다른 보안 공간에 데이터들이 저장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는 다 앱을 실행시키기 전에 보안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폴더별로 잠금이라기보다는 앱 자체를 이렇게 잠궈버리는 그런 기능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원래 있었던 노트를 길게 눌러가지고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보안 폴더 공간으로 이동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보안 폴더 자체에서 메모를 만드셔도 돼요. 근데 보안 폴더가 지금 이렇게 실행시키면 별도의 보안을 요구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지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화면을 한번 이렇게 잠궜다가 다시 켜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잠금을 해제하고 나서 들어와 보면 여기를 누르면 다시 잠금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보안 폴더를 눌러서요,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보안 폴더를 자동으로 잠그는 걸 언제 다시 하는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화면이 꺼지면 자동으로 잠금이 기본 설정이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설정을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조금 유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요, 여기 바로가기 버튼에서 보안 폴더를 해지를 하게 되면 여기 아이콘이 이렇게 사라진다는 점하고요, 다시 켜도 안 생겨요. 그리고 예전에는 보안 폴더에 있는 기기라도 자동 동기화를 통해 가지고 다른 기기 간에 보안 폴더 내용이 공유가 됐었는데 그 기능이 사라졌습니다. 그냥 보안 폴더는 그 기기에 이렇게 저장된다, 다른 거랑 동기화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기본 화면에서도 괜찮은 숨겨진 기능이 있어가지고 소개 하나 해드릴게요. 바로 즐겨찾기 상단 고정이란 기능입니다. 노트를 정렬할 때 기본적으로 뭐 수정한 날짜 순, 만든 날짜, 제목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할 수 있긴 한데 몇 개의 노트는 항상 위에 올라와 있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즐겨찾기 상단 고정이 원래는 해제가 돼 있을 거예요. 이거를 고정을 한 다음에 원하는 거를 길게 눌러서 더보기에 즐겨찾기에 추가를 하게 되면 얘가 앞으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대학생분들이라면 자주 사용하는 전공책들이나 그런 것들을 앞으로 이렇게 가게 해서 자주자주 쓸 수 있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디자인이에요. 삼성노트는 썸네일 기능을 지원하지 않아서 이렇게 모아놓고 보면 디자인이 좀 보기가 좋진 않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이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보기 방식을 뭐 액자 구성을 작게, 액자 구성을 뭐 크게, 아니면 아예 목록으로 이렇게 바꾸거나, 어 이건 정말 보기 싫죠. 보기 방식을 간단한 목록으로 뭐 이렇게 바꿀 수 있긴 한데요. 다른 필기 앱인 플렉슬이나 노트셰프 이런 거 보면 디자인이 되게 깔끔하고 좀 예뻐 보이잖아요. 이런 건 노트를 만들 때 썸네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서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삼성노트에 이거 지원하지 않는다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이제 첫 페이지를요, 썸네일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런 식으로 뭔가 좀 깔끔하게 보이게 할 수는 있어요. 물론 이걸 꼼수를 이용해 가지고 첫 페이지만 썸네일 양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걸 먼저 하려면요, 노트를 만들 때 기본 방식을 페이지가 구분된 노트로 만들어야 되고요. 페이지 템플릿을 누르면요, 미리 다운로드된 양식을 이렇게 넣어서 만들면 얘가 첫 페이지가 되는 거고, 두 번째부터는 원래 페이지로 첫 페이지만 이런 디자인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페이지의 제목을 제가 여기 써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나가서 보면 이렇게 뭔가 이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처럼 글씨체가 악필인 사람은 직접 타이핑을 하셔도 돼요. 키보드를 누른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막 엔터 치고 이래가지고 어떻게든 얘를 가운데로 밀면 되긴 하는데 이러면 좀 불편하잖아요. 화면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거기에 텍스트 상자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눌러가지고 삼성노트 활용이라 치고 이거의 위치를 이렇게 끌어가지고 옮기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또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키보드 단축키를 이용해 가지고 요 제목 텍스트를 좀 꾸밀 수가 있어요. Shift 눌러가지고 요렇게 드래그를 다 하고요. 컨트롤 B 눌러서 진하게, 컨트롤 I 눌러서 이탤릭, 컨트롤 U 눌러서 언더바. 그리고 글자 크기가 좀 작죠. 컨트롤 요 꺽쇠 키를 이용해 가지고 글자 크기를 키울 수 있고 요렇게 칸을 벌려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오, 제가 손으로 직접 쓴 것보다 훨씬 낫네요. 다른 단축키는 많이 아시겠지만 컨트롤 꺽쇠 키를 이용해 가지고 글자 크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단축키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칸을 이렇게 길게 늘린 상태에서 컨트롤 R 누르면 오른쪽 정렬, 컨트롤 L 누르면 왼쪽 정렬, 컨트롤 E 누르면 가운데 정렬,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단축키 기능이 사실 삼성노트에서 꽤 괜찮다라고 느끼는데 쓰다 보니까 단축키가 아쉬운 기능이 있었는데 뭐냐면요, 삼성노트에서는 이렇게 글머리 기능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글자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고 또 글자를 이런 식으로 밑으로 글자를 누를수록 글머리가 다 이렇게 내려가도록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 있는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터치를 하면 들여쓰기, 내어쓰기가 가능해요. 근데 이게 원래 피씨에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탭키를 누르면 안으로 들어가고 Shift 탭키를 누르면 밖으로 나오고, 요거 단축키로 지원되면 되게 편한데 요거 안 되더라고요. 여기서 탭키를 누르면 커서가 다른 데로 막 이동을 하지 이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Shift 탭키 눌러도 마찬가지예요. 하, 요거 되게 아쉽네요. 요건 삼성노트의 문제가 아니라 안드로이드 오에스 정책 자체가 그런 거니 어쩔 수 없지 않나요? 응, 안 돼. 돌아가. 제가 많이 쓰는 앱인 원노트에서는 잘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삼성노트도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글씨체 폰트는 못 바꿔요? 이거 되게 예쁜 폰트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됩니다. <laughs> 삼성노트는 글씨체 폰트를 시스템 폰트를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원하는 부분의 폰트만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냥 안드로이드 자체 폰트를 바꾸면 얘도 따라서 바뀌는 겁니다. 나 삼성노트는 진짜 감성이 부족해, 감성이. 아, 물론 어거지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한컴오피스에서는 폰트를 추가할 수 있잖아요. 삼성노트의 활용이라고 한 다음에 폰트를 난 진지하니까 궁서체로 만든 다음에 S펜 버튼을 이렇게 누른 다음에 Smart Select를 눌러서요, 요렇게 선택을 해요. 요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가지고 올려놓아요. 그러면 글씨체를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긴 합니다. 야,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아, 제가 이런 것까지 설명 안 해도 되게 삼성전자에서 알아서 이거 폰트 좀 바꿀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 저기 어디 사과나라에서 감성이 풍부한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좋은 노트에서 폰트를 직접 바꿔서 쓸 수 있잖아요. 감성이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템플릿 얘기가 나온 김에 새로 추가된 PDF 템플릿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예전에는요, 페이지 템플릿을 누르면 그냥 이렇게 이미지만 추가해서 그 페이지만 이런 식으로 템플릿이 변경되는 걸 지원을 했었는데, 이제는요, 페이지 템플릿을 누르면 여기 피디에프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여기 있는 양식들을 한 번에 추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요, 슬라이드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템플릿이 추가가 됩니다. 디자인이 꽤 깔끔하죠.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피디에프를 밑에 원하는 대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거를 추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노트 앱 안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일단 숨겨진 내용은 아니지만 업그레이드된 툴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요 볼펜 같은 경우에는 필압을 지원하지 않는 펜과 필압을 지원하는 펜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할 수 있고요. 여기 별표를 통해 가지고 자주 쓰는 펜으로 등록을 해 놓으면요, 여기 색깔과 두께, 필압 유무를 한 번에 정해 가지고 이렇게 자주 쓰는 펜들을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자주 쓰는 펜들을 이렇게 팝업으로 띄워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작게 축소도 가능합니다. 다시 이거 누르면 커지고요. 그래서 필기를 하다가 터치 한 번으로 바로 이렇게 펜을 바꿀 수 있다는 거는 와, 진짜 편리합니다. 물론 이제 에어 액션이라고 해가지고 S펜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전 펜, 다음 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긴 한데요. 이렇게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막 이렇게 지우개 쓰다 보면 펜이 넘어갈 경우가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건 추천드리진 못하겠습니다. 아, 지난 영상에서 얘기해놓고 왜 또 얘기하냐고요? 왜겠어요? 고쳐달란 얘기죠. 그리고 이것도 개인적으로 바라는 건데, 요렇게 세로로 이렇게 길게 돼 있는 이 즐겨 찾는 펜이 가로로도 이렇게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대부분 아시고 계시겠지만 펜을 옆으로 길게 끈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직선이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형광펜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약간 반투명한 이 기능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직선 긋기 기능이 꽤나 유용하게 잘 쓰입니다. 그리고 형광펜을 추가할 때 여기 자 모양 있는 거, 이거는 그냥 어떻게 그어도 직선으로 그어지는 그런 형광펜이거든요. 이런 것도 이렇게 누른 다음에 즐겨 찾는 펜으로 추가해 놓으면 즐겨 찾는 펜을 이런 식으로 띄워놓고 형광펜 칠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이렇게 눌러서 형광펜 칠하면 진짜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 아쉽다고 했던 부분인데 고쳐져 가지고 되게 좋은 부분도 하나 있는데요. 이 펜 색상을 바꿀 때 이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원하는 컬러 코드까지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른 기기에서 컬러 코드를 알고 있으면 그 컬러 코드를 입력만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확실히 예전 삼성노트에 비하면 기능이 무서울 정도로 좋아진 게 많아요. 그리고 다른 데서 사진을 끌어올 때 되게 재밌는 기능이 많이 업데이트 됐고 유용하던데 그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삼성노트가 떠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렇게 웹브라우저를 띄워가지고 이렇게 분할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drag and drop을 이용해가지고 이미지를 이렇게 추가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인터넷이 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원하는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그 페이지에 있는 주소를 여기서 자동으로 따가서 밑에 보면 이런 식으로 링크나 전체 페이지가 추가가 돼요. 링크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그 링크가 들어가고요. 전체 페이지를 누르게 되면요, 조금의 시간이 걸리는데 옆에 있는 페이지 자체를 이런 식으로 페이지별로 이렇게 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지별로 추가되는 게 싫으신 분들은요, 노트를 만들 때 페이지 구분이 없는 노트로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전체 페이지를 누르게 되면 쭉 다 이렇게 스크롤 되어 있는 게 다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지 않나요? 이거 위에 바로 제가 원하는 필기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웹서핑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정말 좋을 것 같고, 뭐 부분 캡처만 원하신다 이러면 S펜 버튼을 눌러서 나오는 팝업 메뉴에서 Smart Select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끌면 부분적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사진 끌어오고 이런 거는 정말 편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사진 크기는 이렇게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도 있고, 옆에 눌러가지고 페이지 너비에 맞추기 뭐 이런 거 하면은 페이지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적절하게 조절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키보드로 타이핑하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기능이 있는데요. 텍스트와 연동 기능이에요. 이걸 이용하면요, 텍스트를 입력하면 이렇게 위치가 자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엄청 좋죠. 이게 한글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글자처럼 취급하기라는 바로 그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걸 옆으로 이렇게 크기를 줄이잖아요. 그럼 옆에 이렇게 공간이 좀 남는단 말이에요. 여기 옆에 글씨를 쓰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옆에 글자가 안 써지잖아요. 여기 이 부분을 길게 눌러가지고 텍스트 상자를 추가해가지고 글자를 입력하고 뭐 이래도 되는데, 텍스트 연동을 해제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문장 중간에 넣기가 있고 문장 끝에 넣기가 있어요. 문장 끝에 넣기로 하게 되면 이렇게 글자를 쓰면서 사진 위치는 변하지 않지만 밑에 쓸 수 있고 옆에는 못 쓰는데, 문장 중간에 넣기를 누르면 여기에서 글자를 추가하면 옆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내리면은 이렇게 다 다시 아래 쓸 수 있고요. 하, 이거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 키보드하고 그림 삽입하는 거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꿀팁이에요. 다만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이렇게 펜으로 글자를 쓰게 되면요, 이 그림을 이동할 때 요거를 같이 이동이 안 된다는 거, 두 개를 그룹화 시킬 수 있으면 되게 좋을 텐데 그림 수정하기 버튼이 있다면 그거 내부에서 이렇게 필기를 할 수 있으면 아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가끔씩 제가 원치 않을 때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림 위치 고정 그런 기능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 그리고 삼성노트가 예전부터 피디에프를 읽을 수는 있었는데 피디에프를 삼성노트로 불러와가지고 별도로 파일로 변환하는 그런 방식이어서 원래 파일 말고 다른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지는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PDF 리더 기능도 삼성노트에서 지원을 합니다. 근데 사실 PDF 리더로서 기능 별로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삼성노트는 기본적으로 두 페이지 미리 보기가 안 돼가지고 엄청 불편했는데 이제 그거 지원하고 나서 많이 쓸만해졌어요. 페이지 설정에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두 페이지를 미리 볼 수 있게 레이아웃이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노트를 만들 때 이렇게 페이지 구분이 없는 노트로 만들었다면 두 페이지 미리 보기 그런 게 없는 걸 알 수가 있는데, 페이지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노트는 이런 식으로 페이지 설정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두 페이지 보기가 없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페이지 구분이 안 돼 있으면 이 메뉴가 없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걸 지원하면서 삼성노트가 어느 정도 PDF 리더로서 기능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원래 여기 플러스 피디에프 버튼을 눌러가지고 피디에프를 이렇게 불러오잖아요. 그러면 원본 피디에프 파일을 수정을 해봐야 원본 피디에프 파일에 영향이 안 갑니다. 그냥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피디에프를 그대로 그 파일을 읽어가지고 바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생겼는데요. 이거는요, 삼성노트로 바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내 파일에 들어갑니다. 피디에프 파일을 하나 이렇게 열어요. 그러면 원래 삼성노트로 새로운 노트를 만드는 게 아니라 피디에프 리더로 열기라는 이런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가지고 실행을 시키면요, 그 파일을 그대로 이렇게 여는 거예요. 그리고 수정을 하게 되면 그 파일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 저장 버튼을 누르면 바로 원본 파일에다가 저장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요. 그러면 이제 영상 촬영용 테스트라는 요 원본 파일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피디에프 리더로서의 기능이 이런 식으로 내 파일을 통해 가지고 또는 다른 파일 브라우저를 통해 가지고 실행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문제가 있다면요, 이렇게 다시 띄어서 이렇게 보면 삼성노트 내부에서는 이 글자가 되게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파일을 삼성노트가 아니라 다른 앱에서 띄우거나 뭐 인쇄를 하거나 뭐 피씨에서 보거나 이러면요, 이 화질이 아까보다 좀 떨어지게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곡선으로 되어 있는 벡터 방식을 비트맵 방식으로 저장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분들한테 좀 치명적일 수 있냐면, 글자를 되게 작게 쓰시는 분들은 요 변환돼서 화질이 떨어지는 이게 되게 치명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피디에프 리더로서의 기능은 이렇게 간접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지만 원래 삼성노트가 가지고 있었던 피디에프에서 수정하는 그 고질적인 단점, 이거는 수정이 안 됐네요. 뭐 단순히 글자 외에도 형광펜 같은 거 칠하게 되면 그 형광펜이 맨 뒤에 있는 게 아니라 맨 앞으로 튀어나온다, 이렇게 뭐 색깔이 조금씩 어긋난다, 이런 문제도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좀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보다 제가 정말 삼성전자에게 바라는 업데이트 됐으면 하는 기능이 있는데 바로 피씨용 삼성노트예요. 안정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테스트 몇 번 해보면 뭐 피씨, 스마트폰, 태블릿 동기화 되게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좀 많이 써보신 분들은 이게 동기화가 정말 불안정해서 날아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 삼성노트 앱 평점에 들어가게 되면 정말 이걸로 고생하셔가지고 힘들어하신 분들이 많아서 평점이 이 점수밖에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윈도우용 삼성노트가 안드로이드용 삼성노트보다 조금 업데이트가 더 많이 필요하고 조금 더 힘을 내줘야 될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거 외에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많았고 아쉬운 점 더 얘기하고 싶은 게 되게 많긴 합니다. 삼성노트를 만들 때 페이지를 세로로 긴 것만 만들 수 있고 가로로 긴 건 못 만든다는 뭐 그런 점도 있고요. 그리고 원하는 사이즈를 지정할 수 없다는 것도 아쉽고요. 그리고 저작권 에러가 뜨면서 PDF 파일이 안 열리는 문제가 좀 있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웹페이지 링크는 하이퍼링크로 이렇게 만들 수 있지만 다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하이퍼링크는 여기서 만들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막 도형이 만들어진 거는 지우개로 이렇게 안 지워지고 직접 눌러가지고 이렇게 삭제해줘야 된다. 이런 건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서 저는 요즘 삼성노트 외에도 원노트라는 걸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노트에 대한 걸 다음에 좀 제대로 리뷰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도 들고, 삼성노트하고 이제 아이패드의 굿노트나 뭐 그런 것도 비교를 한번 해볼까, 제대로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듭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걸 많이 원하시는지 의견을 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